어. 어. <laughs> 야, 힘이 좋다. 사이즈 좋네. 이놈이 한번 차고 나갈 때는 한 많이 차에 이십 미터?
네.
네. 짧게 차면은 이 덤불이 있어서 지금 이제 또 저쪽으로 방향을 잡으면 올라갈지 내려갈지는 어, 사이즈 좋은데요? 한 뭐 칠자는 되겠어요, 그죠?
네, 사이즈 좋. 네, 칠자는 될 것 같습니다.
어. 아, 이거 뭐 플라이로도 다 못하고 계신데 이렇게 또 견지를 걸어내니까 기분이 또 이렇게 좋네요.
네. 끝내주십니다.
예. 드디어 힘이 안 빠지는 관계로 어, 이 녀석 뭐 힘이 대단한데요? 네, 힘이 대단합니다. 공기를 좀 먹이고 싶은데 공기를 먹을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근데 가까이 당겨 왔을 때 또 나가면 제 생각에는 또 더 많이 못 갈 거고 점점 줄어들겠죠, 나가는 게. 그렇게 힘을 쓰지만, 네, 어우, 다이나믹합니다, 이 녀석. 어우, 네, 지금 수초를 걸면 안 되니까 <laughs> 제가 좀 잠시 이동을 하겠습니다. 수초 거는 순간에 털릴 것 같습니다. 네, 수초 뒤로. 네, 좋습니다. 아, 목줄이 뭐 거의 한 삼 미터는 밀린 것 같아요.
네.
다 왔습니다. 이놈도 힘이 빠질 거니까요. 힘이 안 빠지는 고기는 없습니다. 자, 아, 좋습니다. 아, 목줄이 거의 뭐 한 삼 미터 이상 밀렸네요. 목줄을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.
아, 이거 이 녀석. 어우, 사이즈 되게 좋은데요? 그죠? 사이즈가, 어우, 아주 뭐 바늘털이도 엄청나고, 어우, 어, 힘이 많이 빠진 것 같은데 안 빠지네. <laughs> 자, 다시 해보겠습니다. 아, 우리 저 텐션도 해야 되는데 나 때문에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아이, 괜찮습니다.
음. 어우, 뭐
아, 치고 나가는 거는
치고 나가는 건 뭐,
뭐 거의 잉어보다 더 빨리 치고 나가는 것 같습니다.
예, 순간 속도도 매주 강하고 한 십오 미터, 이십 미터는 그냥 가는 것 같아요.
십 미터? 네.
그래서 제 생각엔 이거 이렇게 하다가 날 새겠어요.
네.
<laughs> 질질 끌어낼 수도 없고 어쨌든 공기를 먹여야 되는데 한번 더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
네.
어우, 버팅깁니다. 지금 버팅기고 있고요. 그래도 당겨 와야지만 더 안 치고 나갈 것 같아요. 플라이어들 말씀으로는 줄을 내주기 시작하면은 끝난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느 정도 가면은 줄을 걷어 드려야 된다고 하시는데 이해가 됩니다. 어우, 힘이 뭐 지금 힘을 더 쓰기 시작했어요. 힘을 더 쓰기 시작했고, 아, 장난 아닙니다. 어우, 저 녀석 한 이십 미터까지 다시 갔는데 저쪽 가서 힘을 씁니다. 또 다시. 어우. <laughs> 다시 감아드리려면 좀 시간이 걸리겠어요. 고기가 그렇다 그러는데 뭐 처음 연어를 걸어보지만 어우, 힘이 굉장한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침착하게 지금 현재 한 십 분 정도 랜딩하고 있는 것 같고요. 네. 플라이어 분들도 천천히 하면은 뭐 삼십 분 이상 걸린다고 하시는데, 어우, 이 녀석 차고 나간 차례가 너무 많아서 일 점 오 라인 쓰고 있거든요. 좀 조심스럽기도 하고 또 다른 데 걸을까봐 이렇게 제가 텐션 유지하는데 각별히 주의하고 있습니다.
거의 이제 오 미터 앞으로 왔습니다. 일 미터, 이 미터 앞에 왔습니다.
네. 한 번 더 치고 나가겠죠, 이 녀석? 뭐 언제든지 치고 나갈 수 있는 녀석이다 보니까 힘이 좀 많이 빠진 거는 같아요. 그죠?
네. 아,
네, 좀 덜 차고 나갑니다.
네.
아까보다는.
한 십 미터, 오 미터 정도 차고 나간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네, 어우, 저 물결이 대단합니다. <laughs> 이 녀석이 수초를 감으려는 의지가 강해서 제가 앞으로 다가서야 되네. 이럴 때는 다가서고 또 나갑니다. 또 나가고. 네, 라인 관리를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안 그러면 털리게 되니까. 네, 아까보다 훨씬 덜 치고 나갑니다. 지금 힘이 빠진 겁니다. 이거.
힘이 빠진 것 같습니다.
네.
견지는 그런 것 같습니다. 대물을 만났을 때 뭐 강제 진압이라는 개념보다는 아, 이렇게 힘을 빼주는, 어, 빼주는 데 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고기하고 놀아줘서 최대한 힘을 빼주면 시간은 걸리겠지만, 음, 음, 나오게 됩니다. 언젠가. 그리고 또 리스크가 아무래도 많을 것 같아요. 많더라도, 어, 천천히 긴장감 풀고 이렇게 천천히 하다 보면 언젠가 제 앞에 와 있겠죠. 예. 남대천에서, 양양 남대천에서 지금 연어를 걸어서 지금 랜딩 중입니다. 거의 마무리 단계에 온 것 같습니다. 이 녀석 힘도 빠지고 몇 번은 더 차고 나가겠지만 한계사항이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
예. 자, 또 나갑니다. 이렇게. 자, 나갈 땐 내주는 겁니다. 아, 나가는데 아까 보셨지만 한 번에 이십 미터 정도 나가던 거하고는 또 판이하게 틀린 것 같습니다. 그죠? 끝까지 저항을 할 것 같고, 어, 저도 이 녀석을 얼굴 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예. 예. 예, 채비를 좀 내려주고 있고요. 네, 또 나갑니다. 네. 자, 아까보다는 많이 힘을 못 씁니다. 네, 좋습니다. 뭐 차고 나가봐야 연속 오 미터 이상은 좀 어려운 것 같고 지금 많이 힘이 빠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에, 중요한 건 견지대의 텐션으로 고기를 잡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. 견지대 텐션으로. 자, 자, 거의 다 왔습니다. 자, 이제 또 그러면 한 삼 미터 정도 남은 건데요. 한 번 뺄 때 일 미터씩 한번 빼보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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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아, 고기, 공기 먹었습니다. 얼굴 보입니다. 자, 마지막에 잘해야 되는데요. 어우, 녀석 훅 세트이 완전히 잘 됐습니다. 예, 훅 세트이 완전히 입에 제대로 들어갔고요. 예, 예, 이제 give up을 할 때가 됩니다.
네, 힘이 빠진 것 같습니다.
공기를 먹으면 돼. 공, 그치, 공기를 음. 먹입니다. 어쨌든 공기, 고기는 공기, 그렇습니다. 이렇게 공기를 먹여야 됩니다. 이렇게. 네. 네. 자, 이제 항복을 받아낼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. 거의. 아, 준수한 칠자 수준인데요. 자, 마지막 한 방이 있으니까 그래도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네. 네, 턱 밑에 걸렸네요. 정확한 후킹은 아니고 턱 밑에, 예, 걸렸습니다. 어쨌든 뭐, 예, 연어입니다. 어우, 뭐 사이즈 후덜덜합니다. 자, 너무 아프겠지만, 예, 포셉, 포셉을 걸지 못하게 아주 대단히 저항을 합니다. 이렇게, 예, 꼈습니다. 드디어.
아,
야, 야, 대박입니다.
아, 대단합니다.
대박. <laughs> 잡았습니다. <laughs> 자, 이거 기념 촬영을 한번 해야